안녕. 오늘은 이월 사일 화요일.
더 먹고 싶어.
응?
더 먹고 싶어.
응, 먹고 더 줄게.
자꾸 나를 콩에서
누가복음 칠 장 육 절에서 칠 절, 구 절에서 십 절.
진짜 정말 네, 여기까지 했다.
응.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 가까이에 이르셨을 때 백부장이 친구들을 보내.
예수님께 말하였습니다. 주님, 수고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선생님을 집에 모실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께 나올 자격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놀라시며 따라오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스라엘에서도 이처럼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백부장이 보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니 그 종이 나아 있었습니다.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찾아와 자신의 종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해요. 백부장은 높은 사람이었지만 예수님께 자신을 낮추며 겸손히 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오시지 않고 말씀만 하셔도 종이 나을 거라는 믿음의 고백을 해요. 예수님은 백부장의 큰 믿음에
근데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래?
<clears throat>
이 백부장이라는 군대 높은 사람이 있거든?
응.
이 백부장이 자기의 종이 있는데 종이 너무 아픈 거야.
응. 응.
근데 종은 어, 귀하게 생각하지 않았어, 사람들이. 하찮게 생각했어. 야, 너 일로, 일로 와! 이거 가져와! 이거 해! 막 이렇게 하면서 하찮게 여겼거든? 근데 이 백부장은 종이 아픈 거를 너무 속상해하고 귀하게 여긴 거야. 그러면서도 예수님한테 우리 종이 아파요. 고쳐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어머, 근데 왜 남자가 치마를 입어?
옛날에는 이렇게 입었어. 그래서 예수님이 오지 않고도 우리 종을 낫게 해주실 수 있다고 고백하니까 진짜 예수님이 안 갔는데도 집에 있던 종이 다 나아 있었어. 예수님 만나고 집에 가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래서 너는 정말 믿음이 좋구나 하면서 백부장을 칭찬해 줬어.
나는 칭찬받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다인이는 믿음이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이 다인이의 힘든 거, 슬픈 거 다 해결해 주시고 고쳐주실 줄 믿어? 그래? 다인이는 그러면 다인이의 욕심, 장난감을 좋은 거 많은, 많이 갖고 싶은 욕심 하나님이 고쳐주실 줄 믿어? 진짜.
고쳐주시.
고쳐, 안 고쳐주시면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고쳐주시면 좋겠다. 하나님이 다 고쳐주실 거야. 백부장처럼 주변 사람을 소중히 아끼고 친구를 찾아주고 나도 친구와 가족에게 적용해봐요. 어? 도시락을 안 갖고 왔어. 내가 다 먹을 거야. 이거 같이 먹자. 어떻게 해야 소중히 여기는 걸까? 맞아요. 아야, 잉. 발을 밟았어. 괜찮아? 미안해. 뒤인지 몰랐어. 가까이 있으면 어떡해? 다인이 원래는 어떻게 해? 원래 그렇게? 미안해. 그렇게 해? 나눠 먹자. 우와, 다인이는 백부장같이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종이네. 자, 기도선. 하나님, 어젯밤에 그리고 그저께 밤에도
어젯밤 그저께 밤
헬로카봇 많이 사고 싶어서 울고 뗐었어요.
못했어.
용서해 주세요. 제가 욕심 부리지 않고
용서하지 않고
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다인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람이
그리고 친구를 소중하게 여기게 도와주세요.
소중하게 여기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